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의 이병옥입니다. 저는 유튜브와 네이버 티비에서 이병옥 골프학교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많은 레슨 내용이 있으니까 즐기시고 그 다음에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레슨 주제는 이 그립에 따른 릴리스는 반드시 다르다 라는 점입니다. 그립 형태에 따라서 릴리스는 달라야 한다도 되고요. 자, 우리가 방송에서 봅니다. 반드시 릴리스를 할 때는 왼팔뚝과 오른팔뚝이 교차가 되면서 딱 붙는 정도로 돌려줘야 된다. 그런데 저같이 훅 그립을 잡는 사람이 그렇게 돌려버리면 이 페이스가 어디 보고 있나요? 지금 바닥 보고 있죠? 저는 훅 그립을 잡는 상태, 스트롱 그립을 잡는 상태에서 넘어가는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를 유지하려면 팔에 이러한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자, 잘 보세요. 똑같이 스윙하고 릴리스를 했을 때 이렇게 돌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저는 스트롱 그립을 잡기 때문에 그래요. 스트롱 그립은 이게 덮어잡는 형태죠. 그래서 위에서 이 너클, 어, 주먹과 손가락이 만나는 그 뼈 부분이 두 개 내지 두 개 반, 많게는 세 개까지 보이는 형태의 그립이에요. 그냥 무턱대고 돌리면 이만큼 돌아가. 이건 뭐 악성 훅이죠. 그냥 훅입니다. 그런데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가게 하려면 저는 약간 꺾여 올리는 형태, 그리고 이 사이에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뉴트럴 그립을 잡겠습니다. 뉴트럴 그립은 이 그립 crease가 위에서 볼 때는 한, 어, 너클이 하나 정도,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보이고 crease가 오른쪽 뺨을 향하는 그런 형태의 그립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릴리스를 했어요. 그러면 이때 붙이게 되면, 자, 저는 아까 이러한 스트롱 그립을 잡았는데 지금은 뉴트럴 그립으로 돌렸죠. 잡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제 팔뚝이 붙어도 아마 너무 심하게 붙으면 안 되겠지만 한 요 정도 아까보다는 거의 지금 밀착이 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샤프트도 상당히 많이 돌아간 느낌이 되고요. 헤드도 많이 돌린 듯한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또 이제 윗 그립이에요. 이 crease가 턱 쪽을 향하는 윗 그립. 그럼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렇게 덮어잡았던 그립이 거의 이런 형태로 라인이 제 코 위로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그립은 손을 돌리지 않으면 이렇게 하늘을 보기 때문에 어, 슬라이스나 페이드 구질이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만나도록 돌리면 스퀘어 상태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레슨을 드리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획일적인 레슨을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시키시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나요. 릴리스 해야 되나요? 반드시 해야 되죠. 릴리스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릴리스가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편 상태에서 꺾었잖아요. 접었으면 풀어주다 그 뜻이에요. 풀어주다. 여기까지 풀어주다. 그럼 릴리스는 어디가 끝이냐? 펴지는 데까지가 릴리스 끝이에요. 그리고 다시 꺾어 올라갈 때는 이제 릴리스 단계가 아니라 피니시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 이렇게 해서 쫙 여기까지가 이제 릴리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쭉 접힌 상태에서 팔을 펴는 과정까지가 릴리스. 릴리스는 뭐 풀다 뭐 그런 뜻이니까. 그리고 다시 꺾여 올라갈 때는 이제 피니시 단계로 접어 올라가는 어, 스윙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요즘 릴리스라는 레슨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윙 형태, 특히 그립의 형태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무턱대고 따라하게 되면 정말 큰일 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롱 그립은 릴리스를 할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손목을 미리 돌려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되고, 뉴트럴 그립은 앞으로 어, 릴리스를 할 부분에 대해서 많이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좀 많이 돌려줘야 스퀘어를 유지할 수 있고, 이러한 차이가 있으니까 마지막 부분 멘트는 버리셔도 되는데, 반드시 스트롱 그립은 붙게 돌리면 이거는 무조건 악성 훅으로 고생할 수가 있고요. 뉴트럴 그립이라고 해서 안 돌리게 되면 악성 슬라이스로 고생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그립을 잡고 있는지 먼저 알고 접하시는 레슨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 드리고 싶으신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 오늘은 뭐 어떤 무조건 릴리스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내용이 아니고, 릴리스는 반드시 해야 되지만, 특히 로테이션 해야 되지만, 로테이션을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니고 내 그립의 형태 따라 많이도 해야 되고 때로는 굉장히 절제도 해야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립 형태에 따른 릴리스, 오늘 이 레슨이고요. 반드시 여러분들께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병옥이었습니다.